3장 고난의 광야로. 보호가 없는 인생. DTS에서 훈련을 받을 때 처음에는 주로 그동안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들을 나눈다. 나는 한 자매의 이야기를 듣고 간사님들이 걱정할 만큼 많이 울었다. 자매의 아버지는 도박에 빠져서 재산을 다 날리고 돌아가셨고 딸만 여섯을 낳으셨던 어머니는 다섯째 딸인 자매를 강원도의 친척집으로 보냈다고 했다. 5살에 가서 8살이 되어서 집으로 왔는데 그 3년 동안 자매는 한 번도 엄마를 못 봤다고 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언니들과 동생이 너는 어디서 왔냐? 라는 말을 듣고 상처를 받았다는 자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난 많이 울었다. 자매는 내 이상형이었다. 난 부모에게 버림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을 원했다. 부모에게 버림받는다는 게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나의 깊은 정서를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DTS를 마치고 대학 4학년 때 나는 그 자매와 교제를 시작했다. 그런데 내가 예전당 간사로 헌신하게 되면서 자매의 인생은 꼬이기 시작했다. 자매가 선교단체 간사와 교제하는 것을 집에서 완강히 반대했다. 어느 날 자매의 큰언니와 형부가 나를 보자고 했다. 그들은 나를 보자마자 차에 타라고 하더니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다. 그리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때리기 시작했다. 큰언니와 형부, 자매의 어머니가 욕하면서 때린다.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자매를 선교를 미끼로 유혹해서 선생님을 시켜 그 돈으로 신학대학원을 졸업하려고 한다는 것이었다. 당시 자매는 초등교원 임용고시에 합격하고 발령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다. 내가 억울하게 맞는 건 참을 수 있었지만 자매를 때리는 건 용납할 수 없었다. 내가 가겠으니 때리지 말라고 하고 그 집에서 나왔다. 정말 참을 수 없었다. 자매와 헤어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인생은 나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나님은 며칠 후 자매가 집을 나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결국 자매는 주민등록을 말소당하고 쫓겨나듯이 집을 나왔다. 자기를 찾지 말란다. 나는 자매를 설득해서 신대원에 다니는 한 친구의 집에 가 있게 하였다. 하지만 그 집에도 오래 있을 수는 없었다.
왜 늘 이런 식일까? 광주 공동생활집에 자매 식구들이 찾아와서 김길이 나쁜 놈이라고 난리란다. 간사들도 나를 철없게 본다. 지부장이던 형석이 형은 자신도 처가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해서인지 유일하게 나를 이해해준다. 하지만 너무 힘들고 두렵다. 나 혼자도 힘든데 내 인생에 보호라는 건 정말 없구나. 아무도 없는 버려진 기도원에서 나는 3일 동안 금식을 했다. 금식 첫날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으셨다. 난 계속 질문하고 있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까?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배만 고프고 기도가 잘 안 된다. 역시 난 금식 체질이 아니다. 그러나 어느 때보다 응답이 절실하다. 둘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길아, 나는 네가 내 뜻과 상관없이 내 인생을 계획하는 것이 슬펐다. 눈물이 난다. 그렇구나. 하나님은 그런 것을 슬퍼하시는구나. 세밀하신 간섭. 본래 난 간사를 3년간 하기로 하나님과 약속했다. 그런데 신입 간사 교육을 받을 때 하나님은 내게 신대원 시험을 보라고 말씀하셨다. 결혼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나는 하나님이 그렇게 현실적인지 몰랐다. 신대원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철학 스터디를 도왔다. 스터디를 도왔던 사람들이 내 원서를 대신 내주고 원서 마감날 4만 원가량의 접수비가 헌금으로 들어왔다. 지금도 누가 헌금한 것인지 모른다. 분명 신대원 접수비가 정확한 것으로 보아 내 사정을 아는 사람인 것 같았다. 그렇게 접수하고 시험을 치렀는데 총신대 신대원에 합격을 했다. 1년간은 간사 생활을 하려고 신대원에 입학한 지 일주일 만에 휴학을 했다. 자매는 교사 발령을 기다리고 있었다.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이었다. 나는 1년만 지나면 신대원에 복학해서 전도사라는 타이틀을 갖게 되는 것이고 자매는 앞으로 하게 될 교직 생활을 생각하며 즐거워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 나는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인생을 세밀하게 간섭하시는 줄 몰랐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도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신대원에 복학하지 말고 계속 간사를 하라고 말씀하셨다. 광주에서는 간사를 하기가 힘들어 서울로 가서 좋은 리더들, 나보다 나이 많은 리더들 밑에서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나님은 그것도 귀하지만 나의 필요가 아니라 몸의 필요를 먼저 보고 섬기면 어떻겠냐고 말씀하신다. 대전 대학 사역팀으로 가라고 말씀하신다. 그런데 그쪽에서 아직 사역을 키울 마음이 없다고 하며 받아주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서울 대학 사역팀에서 오라고 해서 자매도 교사 발령을 포기하고 본부 사무실에서 간사로 섬기게 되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화가 변하여 복이 될 것이다. 그러나 화는 너무 가깝고 복은 멀었다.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나는 자매에게 별로 미안해하지 않았다. 우리가 훈련받으면서 주를 위하여 죽기로 하지 않았느냐? 우리는 이미 죽은 것이다. 너와 나는 예수님의 일을 위하여 동지적으로 만난 것이다. 결혼 후에도 나는 열방을 위해 죽을 테니 너는 가정을 지켜라. 이런 식이었다. 간사로 잠깐 섬긴 자매는 나중에 분당의 한 초등학교 교사로 발령을 받아 일하며 2년여 동안 친정집으로 월급을 보냈다. 나는 나중에 더 많은 요구가 있고 힘들어질 것이라고 교사 발령을 반대했다. 하지만 자매 집에서는 자매가 교사 발령만 받으면 교제를 허락해준다고 말했고 자매는 어머니와 가족들에게 돈을 보내고 싶어 했다. 1997년 12월에 우리는 결혼을 했다. 결혼식에 아내의 식구들은 아무도 오지 않았다. 아이 둘을 낳는 동안에도 시댁이나 친정집에서 아무도 오지 않았다. 우리는 그렇게 고립되어 있었다. 문제를 적절히 풀기에는 둘 다 어렵고 사명은 심각했다. 결혼하고 나서 우리는 신혼여행을 양평의 한 콘도에서 이틀 자는 것으로 대신했다. 혼수는 안양시장에서 산 이불과 텔레비전이 전부였다. 용산 전자상가에서 25인치 텔레비전을 사서 아내와 둘이 들고 왔다. 인덕원역에서 택시를 타려고 했으나 짐이 커서 태워주지 않았다. 결국 둘이서 들고 의왕에 공동생활하는 집으로 왔다.
아내가 첫 아이를 임신하자 이왕의 공동생활집에서 분당의 오리초등학교까지 출퇴근하는 것이 힘들어졌다. 의왕시에서 버스를 타고 양재까지 가서 지하철을 타고 분당 끝까지 가는데 2시간이나 걸렸다. 임신 중인 아내는 자꾸 하혈을 했다. 그래서 학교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하려고 아내가 집으로 월급을 다 보내지 못하고 일부만 보내겠다고 했다. 그랬더니 친정집에서 난리가 났다. 보너스까지 다 보내라는 것이다. 결국 아이를 잃을 수 없었기에 아내는 교사직을 포기해야 했다.